자, 일단 통과됐습니다.
아, 세게 시작하는데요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아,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.
들어갑니다. 크로스바 맞고 골막을 흔들었습니다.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. 포그바 결정적 기회 골 대단합니다.
야, 역시 축구에서 두 골 차는 할 수 없어요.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습니까?
오늘 막을 수 없군요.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. 태클 자 찬스인데요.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들어갔어요. 득점입니다.
야, 다시 원점입니다. 두 골. 정말 순식간이네요.
아 리플레이로 봐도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. 음바페 올릴 수 있는데요. 안드레.
네, 정확합니다. 멋진 헤딩골입니다.
자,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. 헤딩 패스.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. 안드레이 셰브첸코 우크라이나의 득점 기계 오늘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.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.
아, 정말 대단합니다.